2회 12번 문제 보겠습니다. 계산 결과가 옳은 것은 이었어요. 음수 더하기 음수는 음수죠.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는 겁니다. 이건 뭐 다들 아실 거고. 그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죠. 마이너스 5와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겠죠. 절댓값이, 아니, 부호가 다른 두 수의 합은 어떻게? 절댓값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 것을 두 수의 차에서 절댓값이 큰 쪽에 부호를 쓴다. 그러니까 마이너스 2. 뭐 그냥 직관적으로 이런 것은 풀릴 수 있어야 됩니다. 여러분들 지금쯤이면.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, 예, 플러스 6이에요. 그 다음에 요것은 음수 곱하기 양수니까 일단 음수는 맞고 약분하면 2니까 마이너스 2 곱하기 3이라서 마이너스 6. 4번이 정답이네요. 자, 나눗셈은 어떻게 되죠? 마이너스 4 곱하기 역수를 곱하죠. 마이너스 3분의 2로. 이거 계산하면 얼마죠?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3분의 4, 2, 8, 3분의 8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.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.